아이고, 귀신한테 잡혔대요.
이거 못 넘어가나?
이게 어떻게 가지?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갈 수가 없어. 가지를 못하네.
끝에 길 없어요? 없네.
없어요. 어, 저희 이제 다 끝난 것 같은데, 이거
수, 수비.
나예요. 다행히 살 수 있네.
아니, 그쪽이 말고.
여기, 여기 사다리 있어, 사다리.
아니.
사다리, 사다리, 여기, 여기.
아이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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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사다리.
팬이, 팬이 오셨어.
사다리.
아이고, 야.
이런 거 겐지 파쿠르를 좀 했다 그러면
여기
가오루 이거 줄까? 어.
자, 챙겼어, 다 챙겼어요.
아, 그래요?
여기서
아, 벌써 되어있네.
여기서 여기가 고비인데 요렇게.
어?
그치, 그치.
이 사람아, 어, 내가 걸릴 것 같아? 아! 아!
뭐야, 할머니 어디가?
여러분. <laughs>
어, 저 왜 저기 계셔? 아니 이거 왜?
오.
어?
짜.
멀리도 가셨네.
야, 이 좋아. 아, 진짜. 아, 아니, 하필이면 치즈가. 치즈가.
저 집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같이 퇴근하죠, 퇴근하죠, 아, 퇴근하죠. 어.
그 갑시다, 갑시다.
하필 걸려도 치즈가 별, 바꿔가지고.
아니 나도 좀 주워주러 갔는데 하필.
퇴근하고 있어요.
다 여기 있습니다.
아, 다 죽었나요?
예삐다.
네, 다, 다 여기.
어, 예삐, 예삐?
오, 진짜 조금 많다.
선물 줄까? 예삐야, 자.
아니겠지?
자, 가져가.
들은 채도 안 하는데.
이런 싸가. 쥐놈이다, 오바.
싶어졌어요.
후문에 캠 많은데 한 사람도
어,
아까, 아깝다.
예?
많아요.
<laughs> 농담, 농담. 제스터 났다, 오바.
아이, 체스터 나왔어.
오케이.
알겠다, 오바. 나가야 한다, 오바.
후문 갑시다, 후문.
후문 오바.
후문 이동.
이동 오바. 나예요.
여기 아래 쪽으로 건너는 곳이 있는데 어떻게 건너야 돼요?
개소리가.
후문 쪽에 개.
이거 건너가야 돼요, 이거. 문으로.
어,
어.
누구 못 왔는데? 아닌가?
어? 여기 정문 쪽인데요?
네? 여기 정문 쪽이라고요?
아닌가? 아니구나.
아, 하이라운드.
아, 해람지.
아이야.
어.
혼자 가면 죽을 것 같아요. 아! 아! 몰랐어요.
같이 뭉쳐.
풀 개 많다예요.
저 몰라.
이 똥살이다예요. 어? 똥살이다예요 방금 말했는데.
주사위 왜 영이에요?
콩순 탈락. 콩순 탈락.
아니 씨.
뭐야, 콩순이 죽으신 거예요?
네. 여러분 넘어가지 마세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예.
어?
어?
Fire exit.
비상구 바, 막혔다는데?
비상구 갇혔는데요? 비상구?
비상구 막혔다는데?
어디 갔어요?
어!
와, 레전드다.
아니 잠깐만.
냠냠.
냠냠 쩝쩝.
냠냠 쩝.
이거 어디로 나가? 나가는 길 어디지?
아니, 비상구가 막혔다는데 이거 어떻게 나? 비상구가 막혔다.
어서 오세요.
어디, 어디로 나가야 돼요?
멈춰 있는 거는 뭐야?
비상구 막혔다.
막혔어요. 오, 막혔어.
미안하다예요.
<laughs>
저희 트롤했다예요. 아유.
물속에 들어간다. 오, 똑똑해. 오, 똑똑한데? 다시 들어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영현이 잘 피한다.
냠냠. 아, 근데 별인이 잘 피한다. 물속에 피하는 거. <laughs> 물속에 <laughs> 입수. 어, 근데 잘 피한다. 잘 피한다. 숨 쉬러도 올라가고, 숨 쉬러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시. <laughs>
별인이 십 분이야.
오!
아.
어, 네, 좋았어.
진짜 잘 피한다.
어, 좋았어. 시도는 좋았어.
진짜.
안녕하세요.
어, 찐이다, 찐, 찐영이.
꿍실꿍실 지금 부담스러워. 어, 핀트다, 핀트!
아, 근데 못 넘어, 못 넘어, 못 넘어, 못 넘어. 어쩔 건데?
아, 그래요?
거짓말.
그냥 개몰아 갔지?
제 문 부시는데.
아니, 문을 이걸 이걸 못 부수는 거예요. 이거
이거 할 거면
가면도 있네?
아니, 화내서 뭐 할 건데?
이게 뭐 할 수 있는데?
삽 좀, 삽 좀 주세요.
저러다 죽지.
삽 좀.
와, 제가 발작하는데.
한번 때려, 때, 때려, 때려보게. 자, 삽, 삽 좀.
때리면 죽지 않아요?
해보려고요. 뭘? 좀비.
가면도 있어.
나와.
맞긴 한데.
어?
어? 어?
<laughs> 아니, 야!
어?
살려줘! 살려줘!
그러게 왜 때렸어?
그니까요.
화났잖아요.
아, 못 넘어온다며요.
아니, 아니, 못 넘어왔잖아요.
와. 아, 진짜 구삼님.
어어어어.
알았어! 랜턴 획득.
누가 죽었어요?
영희님.
한... 짱.
Hi 람지? 여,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한번 따볼게요.
랜턴 키워 가야 돼.
여기 길 있다예요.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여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안전해요.
괜찮아요. 여기 오세요. 오른쪽으로 쭉 오면 됩니다.
다 조용해. 저... 잘못 들었나?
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잘못 들었나?
앞장, 앞장 서줘요.
오! 어, 기다려봐. 내가 앞장서 볼게요.
아, 어떡해.
괜찮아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혹시라도 내가 죽는다면 우리 달리면 돼. 앞으로 직진. 예, 오른쪽 꺾어서 했거든요. 달려. 그냥 달려.
어, 너무 시끄럽다해요.
<laughs>